안녕하십니까, 애국자 여러분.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됩니다. 어저께 광화문에서 소리를 많이 질렀더니 목소리는 좀 살짝 쉬었는데요. 그래도 괜찮습니다. 그래도 운동하는 게 습관이 되는 게 좋죠. 건강한 습관, 규칙적인 생활, 그리고 용불용설. 어, 사람의 몸은 쓰면 쓸수록, 어, 라마르크 용불용설이죠. 쓰면 쓸수록 발달되고 안 쓰면 퇴화가 되는 것입니다. 오늘 육십 아저씨가 턱걸이, 어, 제가 매번 열 개, 열다섯 개 보내드렸는데요. 오늘 열다섯 개 할 수 있을까요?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가뿐합니다. 어, 여러분도 항상 운동을 생활하십시오. 기호 이 번 김문수 화이팅! 이재명 아웃 아시죠? 감사합니다.